인도네시아 시위, 왜 해적기를 들었나? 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 인도네시아에서 심상치 않은 시위가 벌어지고 있다는 소식 들으셨나요? 그런데 시위 현장에 국기 대신 해적기가 등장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대체 무슨 이유 때문일까요? 오늘은 인도네시아 국민들이 분노한 진짜 이유를 이 분 안에 핵심만 정리해드립니다. 시위의 발단은 바로 국회의원들의 고액 주택수당이었습니다. 월 오천만 루피아, 우리 돈으로 약 사백사십만 원에 달하는 수당이 알려지자 국민들은 분노했습니다. 이는 최저임금의 수십 배에 달하는 금액으로 물가 상승과 고된 삶에 지쳐있던 서민들의 박탈감을 더욱 키웠습니다. 특히 청년들의 분노가 큽니다. 제조업 부진으로 일자리가 줄고 정부의 예산 삭감으로 인해 좋은 일자리는 더 찾기 힘들어졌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부정부패 문제와 민주주의를 위협하는 군부의 영향력 확대까지 젊은이들은 더 이상 정부를 믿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저항의 상징으로 만화 원피스 해적 깃발을 들었습니다. 자유와 저항을 상징하는 해적기는 불공평한 현실에 맞서 싸우겠다는 젊은 세대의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결국 인도네시아 시위는 단순히 주택수당 문제만이 아니라 고질적인 부정부패와 빈부격차, 그리고 민주주의에 대한 위기감까지 담고 있습니다. 다음에도 흥미로운 이슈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